스마트폰에서 크레온을 실행합니다. 크레온 로그인 화면이 첫 화면인 고객님은 회원 아이디와 아이디 비밀번호, 공인인증서 비밀번호, 계좌 비밀번호를 차례로 입력한 후 로그인 버튼을 눌러 로그인합니다. 화면 왼쪽 상단의 전체 메뉴 버튼을 클릭하여 나오는 전체 메뉴 화면에서 상단의 주식 메뉴를 클릭하고 청약 취소 메뉴를 선택합니다. 청약 취소 화면에서 조회 취소 메뉴를 선택합니다. 보유 종목의 선택을 클릭하여 청약 종목 선택창이 나오면 취소하려 하는 종목을 선택합니다. 조회 취소 화면에 취소하고자 하는 종목명 및 주수 등을 확인한 후 취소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시 한번 내용 확인 후 청약 취소 신청창에서 신청 버튼을 선택합니다. 공모주 청약 취소가 완료되었음을 알리는 확인창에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청약 취소는 완료됩니다.